기생충 이후 역대급 반응이라는 한국 영화. 감각적인 영화. 그 변혁적이고 혁명적인 형태. 박찬욱 감독 특유의 블랙 유머와 폭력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기적인 인간의 욕망이 땅속 깊이 파고들어 깊숙이 새겨져 있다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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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other choice? 박찬욱 감독님의 신작? 어쩔 수가 없다. 박찬욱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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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월 24일 내 콘서트 하는 날인데? 얘들아, 이거 보는 거 좋은데 저녁에 내 콘서트 하니까 안 겹치게 보자. 알겠지? 이거 레전드 영화인 거 알겠는데 이거 낮에 보고 오면 되잖아. <laughs> 뭘 정면 승부해.
영화는 당연히 조조조.
박찬욱 감독님이랑 정면 승부를 어떻게 해? <laughs> 근데 박찬욱 감독님 다른 영화 뭐 있으셨지? <clears throat> 나 기억이 안 나네. 아, 올드보이요? 아, 헤어질 기생충은 다른 분 아니셔? 아가씨, 아! 아가씨 알아, 아가씨. 저 아가씨 봤어요. 아, 알 것 같아. 올드보이. 저 아가씨에 나오시는 그 배우분, 김태리 배우님이 너무 좋았어가지고, 오! 그래서 궁금해서 봤었죠. 19세인데 어케 봤냐고요? 나중에 봤죠, 나중에. 나왔을 때는 내가 몇 살이었지? 기억이 안 나네. 그냥 나중에 궁금해서 봤어.